오늘은 무심한 듯 시크한 감성의 끝! 에스쁘아 노웨어 밋츠 그레이 컬렉션 4가지 컬러 모두 발라보았다. 에스쁘아 하면 떠오르는 이런 이미지와 180도 다른 에스쁘아 같지 않은 에스쁘아의 노웨어 밋츠 그레이 컬렉션. 이 밋츠 시리즈는 컬러에 컬러를 더해서 새로운 주제, 컨셉의 컬러를 만들어내는 에스쁘아의 컬렉션이다. 이 시리즈의 다섯 번째 컬렉션이 바로 작년 대히트를 친 노웨어 밋츠 그레이 컬렉션이다. 작년 가을 한동안 품절 상태라서 기다리다 포기한 사람들 많을 거라 생각한다. 포기한 그 마음 뽐뿌질해줄 이 영상 지금부터 시작한다. 이번 노웨어 밋츠 그레이 컬렉션, 그레이라는 키워드로 박스부터 색상까지 컨셉 한번 잘 뽑아냈다. 이렇게 시크한 느낌의 회색 톤의 박스에 그레이가 섞인 분위기 있는 브라운 톤의 케이스, 기존의 묵직한 케이스와는 달리 가벼운 플라스틱 재질이라 더 무심하다. 무심하지만 또 디테일은 살려 호수에 따라 케이스 색이 조금씩 다르다. 거기에 케이스 윗면을 아예 투명하게 뚫어놔 눈으로 색을 직접 보고 쓸 수 있게 만들어줬다. 이 디자인은 좀 많이 좋은 듯. 또 본통에는 고급스럽게 에스쁘아 로고가 이렇게 새겨져 있다. 굳이 아쉬운 점을 뽑자면 이렇게 에스쁘아 글자가 맞춰지게 뚜껑을 닫아야 뚜껑이 꽉 닫힌다는 정도? 노웨어 립스틱을 쓰다 보니 자꾸 맥 파우더 키스 립스틱이 떠올랐다. 인공적인 초콜릿 향도 비슷했지만 발림성은 정말 많이 비슷했던 것 같다. 두 제품 모두 뽀송하게 마무리되는, 굳이 분류하자면 매트한 립스틱이지만 정말 부드럽게 발린다. 부드럽게 발린다는 건 손에 힘을 빼고 발라도 피부가 밀리지 않고 립스틱이 미끄러지듯 발린다는 것이다. 많이 매트한 립스틱이 보여주는 이렇게 피부가 밀리면서 발리는 뻑뻑한 발림성과는 다르다. 그래도 비교해보자면 에스쁘아가 좀 더 촉촉하게 발리고 맥 파우더 키스 립스틱은 촉촉하게 발리면서 파우더리한 입자가 느껴지고 살짝 더 얇게 발리는 느낌이다. 립스틱이라서 착색은 거의 없고 입술에 바른 것도 휴지만으로 많이 닦인다. 쓱쓱 바르기 쉽고 지우기 편한 립스틱으로 출시된 것 같다. 노웨어 밋츠 그레이는 전체적으로 톤 다운되어 가을 겨울에 잘 어울리는 컬러로 이루어져 있다. 특히 브라운 밋츠 그레이와 퍼플 밋츠 그레이에서 느껴지는 회기가 참 매력적이다. 한국 브랜드에서 보기 힘든 뮤트함이랄까? 빠를수록 회기가 많이 올라와서 피치밋츠그레이와 로즈밋츠그레이에서도 미세하게 grayish한 색감을 볼 수 있었다. 7호 브라운밋츠그레이. 어딘가 쿨한 느낌이 느껴지는 브라운색. 브라운색의 립 제품 중에서는 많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중간 정도의 채도를 가진 색으로 맥 토프와 비슷하지만 살짝 더 붉은기가 있어 코코아 빛이 돈다. 연하게 바르니 브라운보다는 브릭 오렌지로 색이 옅게 보였고 진하게 발랐을 때 비로소 뮤트하면서도 살짝 딥한 코코아 브라운색으로 보였다. 부드럽고 뽀송한 제형 때문에 너무 무서운 브라운색은 아니니 걱정은 no no.
바로 피치밋츠그레이. 가을에 많이 만나볼 수 있는 피치 베이지색, 톤 다운된 베이지색으로 핑크와 오렌지가 절묘하게 섞여있다. 맥 파우더키스립스틱 멀잇오버와 손목 발색은 정말 많이 비슷했는데 입술에선 조금 달랐다. 피치밋츠그레이는 여러 번 바를수록 톤 다운되어 곡물색으로 변해갔지만 멀잇오버는 입술에 여러 번 발라도 특유의 피치빛이 유지되었다. 연하게 발랐을 때는 평범한 베이스 계열의 색으로 보였다. 진하게 바르면 바르는 대로 톤 다운되어 이름 속 그레이 느낌이 조금 났다. 둘 다 예쁘지만 좀 더 시크해지고 싶다면 진하게 발라보자. 9호 로즈밋츠그레이. 역시나 가을 단골색인 말린 장미색이다. 이 말린 장미색도 빨강, 주홍, 분홍이 섞인 비율에 따라 미묘하게 그 느낌이 다른데 로즈밋츠그레이는 분홍색이 많이 도는 말린 장미색이다. 질감을 고려했을 때는 맥 파우더키스립스틱 브릭스루와 가장 비슷한 느낌이었는데 색은 브릭스루가 훨씬 주홍빛이 많이 돌아 보였다. 색상만 놓고 보면 맥 브릭오라가 가장 비슷했다. 연하게 발랐을 때는 입술색이 살짝 비쳐서 말린 핑크색과 입술의 주홍빛이 적절히 섞인 색이었다. 진하게 발랐을 때는 분홍빛이 많이 도는 말린 장미색으로 피치밋츠그레이처럼 바를수록 회기가 쌓여 뮤트함이 더해졌다. 10호 플럼밋츠그레이. 톤 다운된 퍼플로 회기가 많이 돌아 도회적인 느낌이 가득하다. 보라색과 갈색이 오묘하게 섞인 컬러인데 그렇다고 자주빛이 강하게 보이지는 않았다. 채도가 비슷해서 맥 파우더키스립스틱 카인다 소타와 비슷한 구석이 있었는데 퍼플 미츠 그레이가 보랏빛이 훨씬 강하다. 디바나 레블과는 채도 자체가 달랐다. 연하게 바르면 살색이 비치면서 보랏빛이 돈다. 이것은 마치 아무리 지워도 더 이상 지워지지 않는 와인을 먹고 난 후의 입술 같았다. 플립으로 발랐을 때는 정말 검게 익은 오디를 가루채 문질러 놓은 듯 보였다. 회기 섞인 세련된 색도 색이지만 그레이를 주제로 한 컨셉이 단번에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노웨어밋츠그레이 컬렉션이었다. 묻어남은 아쉽지만 그만큼 바르기 쉬운 제품이니 이 정도는 이해한다.